안녕하세요, ETC Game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벨트 잇이라는 게임인데요. 광고를 통해서 알게 된 게임인데, 큰 짐을 실는 차에 보면은 보통 이제 차 안에서 움직이지 못하게 벨트 같은 걸로 매어 놓는데, 뭐 그런 거를 하는 게임인 것 같아요. 바로 한번 해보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벨트를 매야 되는데요. 어, 이런 식으로 벨트를 채우면 되겠죠? 스타트. 아, 출발까지. 오, 여기서 버티면 되겠죠? 아, 근데 이게 밖으로는 안 튀어나오는데 방금 안으로 밀렸잖아요. 그거는 어떡할 건데? <laughs> 뭐 물건 파손에 대해서는 책임이 없나 봐요. 자, 두 번째고요. 이번에는 이제 일 탄보다는 조금 높아졌죠, 짐이? 벨트도 이렇게 두 군데 채워야 되는데요. 음, 원래 같으면 이렇게 하고 싶은데 제가 X자로 한번 매보죠. 이런 식으로 충분히 될 것 같은데? 어어, 아, 안 되네. 자, 다시 원래대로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이것도 좀 많이 불안한데, 솔직히. 거의 뭐 아슬아슬하게 버티고 있는 느낌이에요. 방지턱 한 번만 넘으면 바로 튀어나올 것 같은데. 뭐 아무튼 레벨 삼이고요. 어, 이번엔 벨트가 두 개지만은 꽂는 곳은 세 개. 어, 느낌이 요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느낌이 딱 봐도. 일단 벨트를 맸는데 뭐 어차피 앞뒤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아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좌우로 틀게 되면은 박스가 이렇게 누워가지고 튀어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긴 하지만, 네, 문제 없네요. 이대로 클리어. 오케이. 야, 대체 어디 운송회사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배달해주면은 저 같으면 절대 이 회사에다가 물건 안 맡겨요. 뭐 혹시 모르죠. 엄청나게 가격이 저렴하면은 파손이 되지 않는 그런 물건은 시킬 수도 있죠. 레벨 사고요. 어, 이번에는 오, 조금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쪽에 꽂으면 되나? 위에 거부터 안 슬러 나오게 해야 되는데, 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해보죠. 조금 아슬아슬한데, 아, 됐습니다. 야, 뭐 뚜껑도 없어, 트럭이. 보통 이게 뚜껑을 닫고 가야 되잖아요. 근데 <laughs> 뚜껑이 없어. <laughs> 자, 레벨 오고요. 음, 이번에는 뭐 별거 없는데 뭐 이렇게 하면 되나? 일단 위에, 위에 거 두 개, 그 다음에 요 큰 거 하나. 어, 됐습니다. 오케이, 클리어. 어, 뭐 굉장히 쉽네요. 조금만 더 복잡했으면 좋겠는데. 됐습니다. 레벨 육이고요. 오, 좀 달라졌어. 아하, 이거는 차 아닌 것 같은데요. 이게 뒷좌석에다가 짐을 실은 것 같은데 가방만 안 튀어나오게 하면 되죠? 벨트 하나로도 충분하지 않을까? 뭐 요, 여기까지 해야 되나? 음, 그냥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문제 없나?
아, 이거는 급정거했을 때 물건이 안 튀어나오게? 오, 조금 나름 신기하네요. 레벨 칠이고요. 이번에는 이 화장지 같은데요. 이거는 굳이 뭐 튀어나와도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은데요. 음, 요렇게 채우고 조그마한 것들 요러면 되겠죠? 가다가 이제 멈추겠죠? 어, 됐습니다. 잘 막아줬죠? 레벨 팔이고요. 어, 이번에는 뭐지? 자동차의 그 충돌 테스트 할 때 쓰는 그 더미 인형, 그게 앉아있네요? 그 다음에 옆에는 티비인가요? 이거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좀 위험하다. <laughs> 이거 바로 그냥 목에 걸쳐가지고 상당히 위험한데, 안전벨트를 안 하고 왜 이런 벨트를 해놨지? 차도 좀 약간 이상하네요. 가다가 이제 스탑을 하겠죠? 멈추고. 오, 일단은 뭐 안쪽으로 튀어나오진 않는데 요게 절대 사람 앉히면 안 될 것 같네요. 레벨 구고요. 이거 어디까지 있는 거야? 오, 상당히 많네. 별 기대를 안 했는데 오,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어, 게다가 coming soon. 오, 씨, 업데이트 계속 할 예정인가 봐요. 일단 백삼십이까지 있어요. 오호, 그래요. 레벨 구 시작할게요. 이번에는 똑같이 더미 인형이랑 또 금고가 있어요. 뭐 느낌을 봐서는 이렇게 채우고 이러면 될 것 같은데, 이 금고가 이 벨트를 버티지 못할 것 같지만은 뭐 아무튼 이 게임에서는 버티겠죠? 시작. 자, 멈추기. 오케이. <laughs> 저 더미 인형 너무 불쌍한 거 아니에요? 레벨 십이고요. 음, <laughs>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더미 인형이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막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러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딱 각도가 더미 인형 거의 목을 치는 수준이거든요. 야, 일단 뭐 더미 인형이란데 사람이면 아주 그냥 치명적인 그런 문제가 있는 상태죠. 자, 간다가 멈추기. 아, 오, 오, 뭐야? 오, 아니었어. 다시. 자, 아까 전에 제가 이렇게 했거든요. 이렇게 하니까 튀어나왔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꼬우면 되나? 이런 식으로? 이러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해보죠. 하나, 둘, 셋. 오, 됐다, 됐다, 됐다. 자, 됐고요. 좀 재밌었습니다, 이번 스테이지는. 자, 레벨 십일인데 이번을 마지막으로 해보겠습니다. 아, 똑같이 또 짐이네요. 아, 이번에는 이렇게 벨트를 말아가지고 어, 조금 응용이 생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케이. 뭐 충분하죠, 이러면.
레벨 십일부터 해가지고 새로운 시스템이 나왔네요. 뭐 아무튼 게임은 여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 벨트 잇이라는 게임이었는데 뭐 게임 제목대로 이렇게 벨트를 해가지고 짐이 안 튀어나오게 하든지 아니면은 차 안에서 물건이 쏟아져 나오지 않게 하는 뭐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게임 난이도가 뭐 제가 초반이어가지고 이렇게 뭐 어렵진 않았는데 나중에 가면은 좀 많이 복잡해지겠죠. 후반까지 게임을 해봐야겠지만은 게임 시스템 자체는 좀 특이했지만은 뭐 그냥 그랬던 게임으로 혹시 재밌어 보이셨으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